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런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랜만이네요. 부패한 도축장 Let's go. 조용히 해. 자, 핏빛 단추 들었다 이 말이야. 어딨어 우리 친구들. 런구는 일단 초반에 타격을 좀 많이 많이 해주면 굉장히 뭐야, 일로와. 이게 초반에 이렇게 발전기 돌린 걸 빨리 발견하면 좋은 게 뭐냐면요, 내가 불의를 들었거든. 심장소리 안 난 채로 탁! 탁! 쫓아갈 수 있다 이 말이야. 얘 근처에 있어요. 한번 찾아볼게요. 나와라. 에, 발견. 딱 보니까 스프린트구만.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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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나 들어간다. 그렇지. 멍청한 녀석. 핏빛 단추 let's go. 자, 여기서 잠깐만. 밤부줄. 자, 밤부줄. 죽었다잉. 갈 데가 없다. 왼쪽으로 하면 죽어. 죽었네요. 자, 이렇게 손쉽게 한 명을 잡고 시작하네. 아니, 많이 때리면 좋다고 했는데 이렇게 빨리 잡는 거 나쁘지 않죠. 자, 들고 원감 바로 앞에 있고 나이스. 자, 바로 걸고 발전기 쪽으로 달려줄게요. 걸고! 초반에 빨리 잡았다 이 말이야. 여기 아니고 여기다. 많이 돌렸네. 여기도 많이 돌렸네. 두 개. 오케이 오케이. 두 개 같이 붙어서 돌렸구만. 이상하구만. 팍! 팍! 자, 아주 이상해. 같이 돌렸으면 돌렸을 것 같은데 말이지. 사이가 안 좋아. 또 팍! 팍! 그렇지. 제가 여기서 일로, 그렇지, 일로 와봐, 일로. 한 대. 자, 다 저기네. 야, 쟤 왼쪽에 구하러 간다. 내가 더 빨리 가자. 내가 더 빨리 가자. 난 런구니까 런구의 특징을 살려야 돼. 자, 안 왔지, 안 왔지, 안 왔지, 안 왔지, 안 왔지, 안 왔지. 그렇지. 안 왔다 이 말이야. 잠식이야. <laughs> 돌려라. 발전기 3개까지 줄게. 밤부줄 3개까지 줄게. 확실하게 잠식시킨다. <laughs> 내가 요새 tunneling을 안 하니까 all kill을 못 하더라고. 야, 일로 와. 너 뭐해 거기서. 이렇게 가서 죽었다잉. 아, 팽맨이. 자, 너 잡아줄게. 아, 뭐야, 안 구하러 왔네. 죽어, 죽어. 그럼 죽어야지. 저쪽, 이쪽, 저거 발전기 좀 견제하러 가져볼까? 손 떼. 다친 놈. 일로 와봐. 아이, 치료 안 해? 치료 안 하는 게 맞긴 한데 막상 안 하니까 조금 꼴 봤네. 친구야. 왼쪽. 와, 도망갔어. 오른쪽. 잘 도망치는데? 일로와. 자, 내려라. 내려! 안 내렸고 가는 척! 뒤로 백 스텝. 아주 잘하는구만. 내리겨. 아, 이 자식 도망을 잘 치네. 그래서 아이고, 이렇게 하고 한 대 때리고 그러고 가서 죽여야 되겠다.
요렇게. 요거까지 내려라. 안 내렸고 죽었다. 죽어! 자식이 말이야. 원감. 야, 이거 발전기 돈다. 빨리 원감 쳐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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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자, 아니 잠깐만. 저기 발전기 3개가 좀 뭉쳤구만. <laughs> 아주 좋아. 3개 뭉쳐서 못 돌려 못 돌려 못 돌려 못 돌려 못 돌려. 탁! 탁! 절대 못 돌려. 자, 살리게 냅두고. 여기도 만졌어. 제가 터뜨렸다. 치료하는 애 암살 간다. 나 지금 감지 불가능이거든요. 소리 들리죠? 반응 못하죠. 소리가 안 들려서. 왜 터뜨려? 터뜨려서 죽은 거야. 너 안 터뜨렸으면 안 죽었어. 아, 왜 터뜨려? 별것도 아닌 것들이 치료하다 터뜨리고 있어. 나 요거 3개만 지킨다. 이거 또 만졌어 이거. 이게 아주 주요한 발전기라는 걸 다 잘 알고 있구만. 탕! 탕! 저기도 돌리고 있지. <laughs> 안 된다. 너네 뜻대로 되게 하지 않아. 이 발전기 3개 뭉친 거 나도 알고 있거든. 친구들아 말이지. 이리와. 빵댕이다잉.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너네 뜻대로 되게 하지 않아. 뭘 앉아 열받게. 자, 반부줄. 뭘 앉아 열받게. 여기서 가는 척 해주면서 요렇게 잘하네. 나 혼자 뭐하지? 또 안 내렸어. 넌 기필코 죽여줄게. 아, 안 내렸어. 이 죽었다. 분노 쌓였어잉. 자, 못 가죠 거기까지. 자, 죽어! 지가 잘하는 줄 알고 앉아가지고 이 판자도 안 내리고 있어. 원감이다. 칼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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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만졌어. 아, 까지고 있어. 안 만졌어. 탕! 탕! 그 저기 있는 데까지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다. 이거 그냥 발전기 저기 거 줘도 되니까 요거 3개만 좀 잘 지키자. 자, 여기서 타격 한 대 더 할게요. 자, 요렇게 한 다음에 죽여야지. 자. 뭐야? 야, 너 뭐야? 어딨어? 야, 안 살리면 어떡해. 간척. 아이고, 야, 그 안 살리면 어떡하니. 잘 살렸어야지, 친구야. 너 못 간다, 거기까지. 죽어! 잘 살렸고, 이제야 살렸네. 자, 들고. 판 짜려고 까불라, 까불라. 안 돼. 걸고! 야, 팽민이 여기서 뭐하니? 나 봤어. 나 봤어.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아, 어디 갔어? 아, 왜 이렇게 빨라? 아, 어디 갔어? 아, 모르겠네.
뭐야, 너 왜 만져? 다친 놈이. 탕! 탕! 다친 놈이 왜 만지고 있지? 발전기 만지지 마. 내 거야. 살렸어. 팽민이 때 팽민이. 왼쪽, 우측, 왼쪽. 아, 왜 이렇게 잘 숨어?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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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식이 말이야, 이씨. 아, 넘고. 팽프린트? 어쩌라고. 한 대 때릴 수 있어. 죽어! 아, 저 클로데 저거 자꾸 만지고 있네. 야, 자, 너 나 감지 불가능인데 어떻게 알고서 그렇게 잘 도망가냐? 아주 능력이 뛰어난 친구구만. 이 자식이 말이야. 아주 잘 도망쳤어. 쫓아주지 너를 말이야. 아, 뭐야, 왜 판자 안 깼네. 아, 판자 좀 깨줄게요. 아차! 아차! 아, 판자 깰 동안 또 도망쳤네, 쟤. 아, 극적극적. 이쪽 우측 요렇게 가주지. 야, 이거 안되겠다, 안되겠다. 야, 이거 발로 차고 불의 발동시킨 다음 절로 가자. 돌리고 있다 저거. 자, 차, 차. 야, 버려, 버려, 버려. 이거 발전기 돈다 이거. 안돼, 안돼. 자, 여기 있어요. 하나, 둘, 그렇지. 자, 수고했다. 죽어. 별것도 아닌 것들이. 아차, 아차. 불의랑 굉장히 렁구랑 잘 어울린다 랄까랄까. 이거 예상 잘했죠? 두 명 돌리고 있을 거라고. 잘 버렸다 이 말이야. 칼거! 뒤틀린 가면 무도의 갈고리에 걸었어요. 너 또 만지고 있지? 알고 있어. 이거 세 개가 되게 중요한 발전기라는 걸 너들도 알고 나들도 알고 있는 거야. 일로와. 타! 타! 여기까지. 아니야, 아니야. 쫓지마, 쫓지마. 쫓지마, 쫓지마. 쫓지마, 쫓지마. 자, 구하러 왔죠? 타이밍 좋게 할 것만 딱 하고 돌아왔어요. 자, 여기서 요렇게. 야, 넌 두 번 당하네, 친구야. 두 번 당하면 어떡하니? 자, 내려야 돼. 그렇지. 타! 타! 죽어, 죽어, 죽어. 얘 죽일게요. 요렇게 죽여버리는 게 뭐야, 발견. 요렇게 죽어! 자, 클로데 어딘지 알죠? 안 봐도 뻔하죠? 여러분들도 어딘지 아시겠죠? 절로 가면 됩니다. 그렇지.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요렇게 빨리빨리 이 생존자들의 특성을 파악하는 게 되게 중요하답니다. 이거 판자 다 깨주면서 플레이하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해서 한 대만 때리자. 그리고 쫓아가죠. 혹시 데드 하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아, 말이 앉아. 계속 앉아. 왜 깔짝거려? 왜 계속 앉냐고. 네가 뭐 잘해? 자, 반부줄. 아, 자식이 자꾸 앉아. 그대로 정으로 쫓아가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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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분노 쌓였어. 야, 뭐야, 야, 음악 왜 꺼져? 아, 추격이 왜 끊기는데? 지금 계속 쫓고 있었구만. 아, 진짜 이거 추격 왜 자꾸 아, 이거 뭐야? 이게 방해물이 이게 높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그런 건데 나한테 그래요. 내가 추격을 포기한 것도 아닌데 말이죠. 이 망할 매처 이걸 이거 구조물을 좀 낮추든가. 추격을 끄는 적이 없는데 왜 그래. 아무튼 자, 재밌었습니다. 이 친구도 걸고 마무리할게요. 자, 재밌었습니다. 취재.